손흥민의 영혼 파트너가 무너진다. 217억이 만든 선택의 기로 데니스 부앙가의 운명. MLS 역사상 가장 뜨거운 공격 듀오 손흥민과 데니스 부앙가. 단순한 호흡이 아니었다. 이 둘은 기록이었고 시스템이었으며 AFC 그 자체였다. 그런데 지금 그 조합이 단 217억 원 앞에서 흔들리고 있다. 부앙가의 이적은 단순한 선수 이동이 아니다. LAFC 공격 축구의 붕괴를 의미할 수도 있는 중대 분기점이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부앙가가 이적 시장의 핵심 인물이 되었는지, 그리고 왜 손흥민과의 관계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지를 끝까지 파헤친다. 데니스 부앙가는 MLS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빠른 측면 공격수가 아니다. 그는 공간을 읽고 타이밍을 찍고 동료의 장점을 증폭시키는 촉매형 공격수다. LAFC에서 부앙가는 단순히 골을 넣는 선수가 아니라 공격 흐름 전체를 지배하는 중심축이었다. 볼을 잡지 않아도 수비를 끌고 한 번의 침투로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며 손흥민이 가장 편안하게 골을 넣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줬다. 이 점이 바로 유럽과 남미 B클럽들이 부앙가에게 집착하는 이유다. LAFC가 책정한 부앙가의 이적료 1,500만 달러, 한화 약 217억 원 MLS 기준에서는 역대급 금액이다. 이 숫자는 단순한 시장 가치가 아니다. 구단이 부앙가를 어떤 존재로 인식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이다. 인터 마이애미의 1,300만 달러 제안을 단칼에 거절한 것도 플루미넨시의 첫 제안을 돌려보낸 것도 모두 같은 이유다. AFC는 알고 있다. 부앙가를 잃는 순간 손흥민의 폭발력 또한 절반으로 줄어들 수 있다는 사실을. 브라질 명문 플루미넨시는 단순히 유명 선수가 필요해서 부앙가를 노린 것이 아니다. 그들은 전술적으로 부앙가를 완벽히 분석했다. 중앙과 측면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빠른 패스 플레이에 즉각 반응하는 부앙가는 남미 특유의 짧고 날카로운 템포 축구에 최적화된 자원이다. 그래서 1200만 달러가 거절당하자 주저없이 1500만 달러까지 올렸다. 이는 마지막 승부수다. 이 정도 제안은 AFC도 쉽게 무시하기 어렵다. 손흥민이 LAFC 합류 후 폭발적인 기록을 남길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히 개인 기량이 아니라 18골 연속 합작, MLS 역사상 최다 기록. 이 수치는 우연이 아니다. 부앙가는 손흥민의 움직임을 예측하지 않는다. 이해한다. 그래서 패스는 늦지도 빠르지도 않고 손흥민은 수비를 등진 상태에서도 과감하게 슈팅을 선택할 수 있었다. 공격수에게 이런 파트너는 전술보다 중요하다. 가장 현실적인 질문이다. 부앙가가 이적한다면 AFC는 어떻게 될까? 손흥민은 여전히 월드 클래스다. 하지만 축구는 혼자 하는 스포츠가 아니다. 부앙가가 빠진 자리에 다른 윙어를 데려온다고 해서 같은 효과가 나올까? 확률은 낮다. 특히 MLS는 팀 전술 의존도가 크다. 부앙가는 단순한 선수 한 명이 아니라 공격 구조의 일부다. 그 공백은 숫자로 메울 수 없다. AFC는 분명히 말하고 있다.
헐값 매각은 없다. 그러나 이적 시장은 냉정하다. 1,500만 달러는 구단 재정과 미래 설계의 큰 유혹이다. 월드컵을 앞둔 시점에서 핵심 공격수를 지킬 것인가, 아니면 최고가의 매각해 재편을 선택할 것인가. 시즌이 시작되면 답은 나온다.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는 손흥민의 다음 시즌 커리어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부앙가의 이적설은 단순한 시장 뉴스가 아니다. 이는 손흥민과 LAFC 그리고 MLS 전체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변수다. 217억 원은 크다. 하지만 손흥민과 부앙가가 만들어낸 시너지의 가치는 숫자로 환산할 수 없다. 과연 LAFC는 이 관계를 지켜낼 수 있을까? 아니면 역대급 제안 앞에서 현실을 선택할까? 그 답은 곧 밝혀진다. 지금까지 스포츠 뉴스룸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런 깊이 있는 선수 분석과 이적 시장의 이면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부앙가의 이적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날카로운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